전신마취, 수면마취 차이점. 여러분, 병원에서 수술 얘기 나오면 꼭 듣게 되는 말이 있죠. 전신마취 하실 거예요. 이건 수면마취로도 충분해요. 그냥 잠든다는 건 같아 보이는데 뭐가 어떻게 다른 걸까요? 오늘은 전신마취와 수면마취의 차이점을 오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전신마취. 전신마취는 말 그대로 몸 전체의 감각과 의식을 완전히 차단하는 마취입니다. 마취과 전문의가 정맥 주사나 흡입가스를 통해 뇌 기능을 일시적으로 중단시켜 수술 중 환자가 통증을 느끼지 않고 깨어나지도 않게 해요. 또 완전히 의식을 잃고 스스로 호흡할 수 없기 때문에 기도 삽관을 통해 인공호흡기를 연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반드시 마취과 전문의가 상주하면서 수면유도제, 근육이완제, 호흡기까지 함께 관리하는 거죠. 이. 수면마취. 반면 수면마취는 정확히 말하면 정맥 진정마취라고 불러요. 의식은 흐릿하지만 완전히 끊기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깊은 졸림 상태에 빠지며 통증을 덜 느끼게 돼요. 또 흐릿한 의식 상태로 스스로 호흡할 수 있고 깨우면 반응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취 깊이도 얕고 회복도 더 빠른 거죠. 삼. 적용수술. 전신마취는 주로 복부나 가슴, 뇌처럼 몸 깊숙한 조직을 건드릴 때 사용돼요. 예를 들어 담낭절제술, 제왕절개, 뇌수술, 심장수술 같은 경우죠. 통증이 크고 움직이면 절대 안 되는 수술들이에요. 반대로 수면마취는 간단한 내시경 검사나 성형수술처럼 비교적 짧고 부담이 적은 시술에 쓰입니다. 위 대장 내시경, 쌍꺼풀 수술, 임플란트 등이 대표적이에요. 잠깐, 스톱. 그렇다면 환자가 마취 방법을 고르는 걸까? 마취 방식은 환자가 자유롭게 선택하는 게 아니라 수술 종류와 몸 상태에 따라 의료진이 판단해 권합니다. 하지만 환자의 과거 경험이나 불편했던 점, 선호도도 중요하게 반영됩니다. 결국 마취는 의사와 환자가 함께 상의해서 결정하는 의료행위예요. 사. 장단점. 전신마취의 장점은 깊은 수면으로 수술 중 통증과 기억이 완전히 차단되고 의료진이 보다 안정적으로 수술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인공호흡기가 필요하고 회복 시간이 길어요. 구토나 어지러움 같은 부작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고령자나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위험이 클 수 있어요. 반면 수면 마취는 기도 삽관 없이 편안한 수면 상태에서 간단하게 진행되고 회복이 빠르며 비용도 비교적 저렴해요. 다만 마취 깊이가 충분하지 않으면 중간에 깰 수도 있고 마취 깊이에 따라 통증을 느낄 수도 있어요. 오. 위험성과 주의사항. 마취가 무조건 안전하지는 않다는 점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특히 전신마취는 의식뿐 아니라 호흡과 생명기능 전체를 인공적으로 조절하기 때문에 반드시 마취과 전문의가 상주해야 합니다. 또 호흡마비, 심정지, 알레르기성 쇼크 같은 위험이 아주 드물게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전에 금식, 기저질환 확인, 약물 복용 여부 등을 철저히 점검해야 하죠. 수면 마취는 상대적으로 안전하긴 하지만 과도한 진정이나 호흡 억제로 인한 사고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경험 많은 의료진이 있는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마취 전에는 꼭 문진, 기저질환 확인, 금식 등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럼 정리해볼까요? 전신마취, 의식과 호흡 모두 차단. 수면마취, 얕은 마취, 자가호흡 가능. 전신마취는 큰 수술에, 수면마취는 간단한 시술. 전신마취는 안정적, 수면마취는 간편함. 마취 전 철저한 준비와 숙련된 의료진의 관리 필수. 마취라고 해서 다 같은 마취가 아니었어요. 단순히 잠든다는 게 아니라 몸 전체를 조절하는 의료기술이었던 거죠. 건강이 최고의 재산입니다.